분들한테 예를 들어서 뭐 나 이번에 헤어스타일 어떤 거 같아요 라든지 우리 콘서트 어디서 했으면 좋겠어요?
음.
뭐 이런 질문들 그냥 편하게 먹으면서 하면 되거든요.
어.
네.
누가 먼저 해볼까요?
음, 저요.
네.
어, 쯔위 양부터? 네.
어, 제가 머리 색깔을 좀 고민이에요.
네. 음, 음. 아, 머리색이?
네.
네.
좀, 음, 데뷔 첫 때는 되게 좀 진한 색깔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어떤 거 할까 고민입니다.
음, 음. 어, 진한 색깔. 음. 아, 지금 고민 중이다.
음.
흑발집이 좋아요.
아, 그래요?
흑발.
그러면
저,
흑발, 흑발, 금발! 금발도 있는데?
저는 쯔위 Cheer Up 때 블루 블랙 색을 했었는데 그게 너무 예뻤었거든요.
네. 어, 어, 어. 음.
그래서
아, 약간 좀, 좀 검은 쪽이 더 어울리는구나.
네, 그래서 그거 한 번 더 제 취향.
예. 어, 투, 투톤도 나왔습니다.
음. 어, 블루 블랙 되게 많다.
어, 매생이 색깔이.
<laughs>